자, 이번 시간에는요, 사각형의 성질 마지막 단원이고요. 평행선과 넓이 단원입니다. 자, 두 가지 내용을 공부를 할 건데요. 이게 좀 시각적으로 보기 좋으라고 이걸 직접 찾기가 좀 불편해서 쌤이 이름을 따로 짓습니다. 원래 평행선과 넓이인데 평행쓱이라고 한번 적어봤어요. 뭐 하라고? 평행하면 슥 하라고. <laughs> 자, 일단 어떤 내용이냐면요. 이렇게 평행선이 발견되고 지금 상태가 기본 도형입니다. 자, X자로다가 준비되어 있는 이런 대각선이 존재하는 상태고요. 평행선이 발견되면 슥 해서 이렇게 두 개의 넓이가 같다는 얘기. 자, 보실게요. 자, 그러니까 결론은 이겁니다. S1과 S3의 넓이가 같아요. 내가 왼쪽의 삼각형, 우리는 지금 평행선을 보니까는 밑변과 높이가 같으면 넓이는 똑같아지죠. 그죠? 밑변과 높이가 같으면 넓이 같은 삼각형을 마구마구 만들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얘네들이 지금 평행선인데 여기에서 내가 이렇게 해도 넓이 같은 삼각형 만들어요. 자, 이런 삼각형과 넓이 같은 걸 여러 개를 만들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나머지 하나의 꼭지점이 절로만 가면 돼요. 이렇게 만들면 넓이가 같아지죠. 넓이 같아요. 넓이 같아요. 자, 무수히도 많이 만들어낼 수 있거든요. 자, 그런 이유로 지금 얘네들은 요만큼의 길이를 밑변으로 쓰고 있는 거고, 평행선이니까 높이는 이만큼의 길이로 높이가 모두 같은 겁니다. 자, 그렇게 해서 여기 지금 왼쪽의 삼각형과 또 이쪽의 삼각형이 이렇게 있는데 얘네들의 넓이는 똑같죠. 자, 이유는 이래요. 노랑이는 S1 더하기 S2 합니다. 근데 파랑이는 S2 더하기 S3예요. 넓이가 똑같죠. S1 더하기 S2는 S2 더 S3랑 같으니까 한번 써봅니다. S1 더하기 S2는 S2 더 S3랑 같으니까 양변에서 S2 지워주면 S1은 S3랑 같다라는 게 발견이 됩니다. 그래서 결국은 평행하면은 쓱 돌려서 90도 회전시켜서 만들어지는 삼각형 두 개가 넓이가 똑같구나라고 이렇게 보시면 된다는 이야기예요. 내용의 배경은 이겁니다. 밑변의 길이가 같고 높이 같은 삼각형은 넓이가 똑같죠. 자, 하나 더 가보겠습니다. 높이 같은 삼각형의 넓이 비는 밑변 길이 비예요. 일단 잘 외워놔야 돼요. 용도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높이와 같은 삼각형 넓이 비는 밑변 길이 비. 세 번 해보겠습니다. 높이와 같은 삼각형 넓이 비는 밑변 길이 비. 높이 같은 삼각형 넓이 비는 밑변 길이 비. 높이와 같은 삼각형 넓이 비는 밑변 길이 비예요. 자, 그럼 어떻게 높이와 같은 삼각형을 만들어주는 겁니까? 높이가 같은 삼각형은요, 이렇게 하면 만들어져요. 꼭지점을 같이 쓰면 돼요. 공유하는 삼각형이면 그렇습니다. 꼭지점을 공유하는 삼각형은 높이와 같은 삼각형이고 그 녀석의 넓이 비는 밑변 길이비다 이겁니다. 밑변의 길이비가 되는 겁니다. 자, 가볼게요. 이렇게 삼각형이 있어요. 삼각형이 있는데, 자, 꼭지점을 공유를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왼쪽과 오른쪽 삼각형은 높이와 같은 삼각형.
왼쪽 삼각형도 요만큼이 높이고 오른쪽의 삼각형도 요만큼이 높이에요. 자, 그러면 넓이 비는 어떻게 이루어지냐면 밑변 길이가 m 대 n이라고 하면 밑변의 길이 비율 m 대 n만큼 넓이를 똑같이 잘라갑니다. 그 넓이 비는 m 대 n이지요 라고 하는 거예요. 자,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이런 거예요. 둔각삼각형을 하나를 그려봤습니다. 여러분. 여기다 기호를 이렇게 A, B, C를 주고, 자, 여기다 D점을 하나를 더 잡아가지고 삼각형 ABC가 둔각삼각형이에요. 높이는 10짜리고요. 자, 요쪽은 밑변이 3, 요 삼각형은 밑변이 2짜리예요. 둘 다 높이는 10짜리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 넓이 비를 보면 3대 2입니다 라고 주장되는 거잖아요. 지금 밑변 길이비가 3대 2니까 네, 넓이 비는요 3대 2죠 라고 얘기를 하는 건데, 자, 공식 적용해보면 이래요. 자, 이쪽의 넓이를 S1 줄 거고요. 여기 넓이 S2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S1 대 S2를 우리가 보니까 S1은 어떻게 해서 넓이가 써지냐면 말이죠. S1은 밑변 3 곱하기 높이 10 곱하기 2분의 1이에요. 3 곱하기 10 곱하기 2분의 1입니다. 그때 S2는 잠깐 이거 밑에다 써야 되겠습니다. S1 3 곱하기 높이 10 곱하기 2분의 1. 자, 대 S2예요. 밑변 2 곱하기 높이 10 곱하기 2분의 1. 2 곱하기 높이 10 곱하기 2분의 1. 자, 그럼 왼쪽과 오른쪽에서 10 곱하기 2분의 1이 똑같으니까 이 부분이 삭제되고 나면 결국 넓이 비는 여기 있는 3대 2가 된다는 걸 알 수 있죠. 그죠? 결국 밑변 길이의 비율이 S1과 S2의 넓이 비율이 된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괜찮죠, 여러분? 자, 두 가지 내용을 해본 거고요. 해당 문제는 지우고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보겠습니다. 대표 문제, 필수 문제 1번이고요. 오른쪽 그림과 같이 AD는 BC인 AD하고 BC가 평행합니다. 사다리꼴이죠. 두 대각선의 교점을 O라고 하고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을 모두 고르세요. 그래서 평행선은 어디서 주로 나오냐면은 한 쌍의 변이 평행함이 보장된 사각형에서 주로 나옵니다. 그러니까 어디가 있어요? 사다리꼴도 있고 평행사변형도 있고 마름모도 있고 직사각형, 정사각형이 있는데 주로 이렇게 사다리꼴하고 평행사변형에서 좀 빈출되는 유형이에요. 자, 평행쓱이라고 했습니다. 그죠? 평행하니까 슥 해서 요쪽과 여기의 넓이가 똑같다라는 내용이죠. 자, 그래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삼각형 ABC는 DBC입니다. ABC. 자, ABC의 넓이는요, DBC, 이쪽의 넓이와 같습니다. 맞네요. 밑변 높이와 같은 삼각형이니까요. 자, 맞습니다. 삼각형 ABD는, 자, 또 지워야 되겠는데요. 삼각형 ABD는 ACD와 같습니다. 삼각형 ABD의 넓이는 또 ACD의 넓이와 같습니다. 맞는 거죠. 이번엔 여기를 밑변으로 하고 높이가 이쪽에 있는 거예요. 맞습니다.
삼각형 ABO는 DOC입니다. 삼각형 ABO. 자, 여기가 되었고요. 삼각형 DOC예요. DOC 맞네요. 평행쓱입니다. 맞아요. 자, 4번. 삼각형 AOD는 DOC예요. 삼각형 AOD. AOD는 요만큼이고요. 여기는 DOC예요. DOC입니다. 이쪽과 넓이와 같대요. 얘하고 얘가 넓이와 같은 건 그럴 수도 있지만 보장되어 있지 않습니다. 항상 그렇지 않으므로 틀렸다라고 인정해야죠. 자, 그럼 또 5번 보시죠. 5번. ABD는 OBC래요. ABD, ABD. 자, 요만큼은요. OBC와 같답니다. OBC, OBC 어디 있어요? OBC 이쪽과 같대요. 그럴 수도 있지만 보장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역시도 틀린 거죠. 정답은 4번과 5번입니다. 자, 아직은 그다지 시험 문제스럽지 않습니다. 점점 넘어가 볼게요. 1-1번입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이 AD하고 BC가 평행 사다리꼴에서 두 대각선의 교점을 O라고 하고, 자, 그리고 DBC하고 OBC의 넓이가 50이래요. 표현해 볼까요? DBC, DBC, DBC. 네, 요만큼 넓이가 50입니다. 여기 넓이 50이에요. 또 OBC의 넓이도 50이래요. OBC가 어디 50? 아, 여기는 35래요. 네. OBC는 요만큼인데 요만큼의 넓이가 OBC가 35래요. 그래서 물어보는 건 색칠한 요만큼의 넓이를 물어보는 거예요. 자, 그럼 여기랑 넓이 같은 거 어디 있다고 그랬어요? 평행에 쓱 여기랑 넓이 같다고 했잖아요. 그죠? 흰둥이는 35 더하기 요만큼에서 50이 된 거니까 여기의 넓이는 15죠. 그러니까 여기도 15가 되면 되겠습니다. 정답은 15제곱센티미터예요. 자, 너무 쉽게 구성된 문제라서 거의 던져주다시피 하는 문제고요. 자, 조금 더 넘어가야지 시험 문제로 바뀔 겁니다. 필수 문제 2번이에요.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은 사각형에서 옳지 않은 것 골라주세요. 그랬어요. 자, 지금 어떻게 이루어졌냐면 평행선이 이렇게 평행한 모습으로 바뀌어져 있어요. 이렇게. 사실은 넓이 구하라고 자주 나오는 문제라서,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평행하니까 슥 해서 요 부분과 요만큼의 넓이가 같음을 알 수 있죠. 평행 슥 이렇게 됐습니다. 평행하면 90도 회전해서 쓱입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직관적으로 디자인해야지 되게 잘 보여요. 복잡한 문제에서도 그래야지 읽어낼 수 있어요. 자, 가볼게요. 삼각형 AED는 AEC입니다. AED는 AEC입니다. 자, 이거 지우고 가야 되겠네요. 자, 일단 우리가 어디가 넓이 같은지 확인을 했으니까 AED, 여기는 AEC입니다. 맞는 거죠? 밑변을 여기로 쓰고 높이를 또 다른 평행선으로 올라가 있으니까 맞습니다.
자, 두 번째 ACD는 DEC래요. ACD는 DEC래요. 볼까요? ACD. 아, 이번엔 여기를 밑으로 썼는데요. 얘는 DEC래요. DEC입니다. 맞죠? 여전히도 평행스기니까 맞습니다. 3번 APD는 PEC와 같습니다. APD 여기는요 PEC와 같습니다. 맞네요. 평행쓱 그 부분 얘기한 거예요. 3번 옳아요. 4번 AEP는 DPC예요. AEP는 DPC예요. 자, 여기랑 넓이가 같아요. 보장되어 있지 않죠? 그러니까 틀렸습니다. 4번 틀렸고요. 자, 그래서 여기에서 궁극적으로 원하는 게 지금 3번이에요. ABC의 넓이는 말이죠. 자, ABC 요만큼 삼각형의 넓이는요, ABED 사각형 넓이와 같습니다. ABED의 사각형 넓이와 같습니다. 입니다. 그러니까 삼각형과 사각형의 넓이가 같아서 요 사각형을 요런 삼각형 넓이로 바꿔 찾을게요 라는 문제가 아주 전형적이에요. 왜? 평행쓰기니까 여기 넓이랑 여기 넓이랑 똑같잖아요. 요걸 내려 채우면은 여기 삼각형이 되는 거죠. 파랑이에서. 그죠 여러분? 괜찮죠? 2-1번 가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이게 전형적인 문제인데 약간 좀 평행선의 방향이 거꾸로 나와서 좀 보기가 그렇네요. 뒤쪽 가가지고 좀 정상적으로 나오는 거에다 쌤이 기본 도형 체크를 좀 해드리도록 할게요. 따로. 오케이. 자, 가보시겠습니다. 자, 좀 전과 같은 도형인데요. 사각형 ABCD 넓이가 30이에요. 사각형 ABCD 여기 넓이가 30이래요. 여기 넓이가 30입니다. 그런데 구해주세요. 삼각형 DEC의 넓이 구해주세요. DEC의 넓이를 구해주세요. 자, 지금 뭐죠 이거? 요렇게 둘이 평행하단 말이에요. 그럼 평행쓱이죠. 요것과 요거의 넓이가 똑같으니까. 그래요? 그럼 흰둥이에서 요만큼의 넓이는 노랑이 쪽, 요쪽 넓이와 같으니까 요거 내려다 붙이면 아, 똑같네요. 삼각형 넓이와 사각형 넓이가 똑같은 거죠. 그래서 넓이는 30이라고 주면 되겠습니다. 30제곱센티미터입니다. 자, 괜찮죠 여러분? 평행쓰기 문제입니다. 자, 뒤로 갈게요. 이제 높이 같은 사각형 넓이 비는 밑변 길이 비 쪽 문제입니다. 자, 얘도 다종 다양하게 사용될 거라서 잠깐 도형을 좀 크게 보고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계속 좀 잘 안 보이지 싶어요.
필수 3번입니다. 오른쪽 그림에서 AP 대 PC가 2대 1이고 BQ 대 QC는 1대 2인데요. 전체 넓이가 36일 때 하나씩 하나씩 좀 구해보세요. 이겁니다. 자, 그러니까 문제는 이렇게 했어요. 삼각형 AQC의 넓이 찾으라고 했고요. 두 번째 삼각형 PQC의 넓이를 찾으라고 합니다. 여기에서 나오는 몇 대 몇인지는 자, 그림을 좀 키워놓고 할 거고요. 그리고 삼각형 ABC의 넓이는 36이에요. 가보겠습니다. 자, 그림만 이렇게 확 하고 키웠어요. 자, 쌤이 문제에 주어진 조건들을 따로 적도록 하겠습니다. AP 대 PC가 2대 1이었습니다. AP 대 PC가 2대 1이에요. AP 대 PC가 2대 1입니다. 자, 그리고 또 어디에? BQ 대 QC는 1대 2예요. BQ 대 QC는 1대 2입니다. 자, 이렇게 두 개를 줬어요. 전체 넓이는 36인데 첫 번째 AQC 넓이 구해보세요 했습니다. AQC니까 AQC 넓이 구해보세요. 자, 지금 어떤 거냐면 이쪽에 있는 삼각형 ABC를 높이와 같은 삼각형, 그렇죠. 꼭지점을 공유하는 삼각형으로 봐서 아, 왼쪽과 오른쪽의 넓이는 1대 2가 되어 있는 거네요. 이거죠. 그럼 비례배분이에요. 삼각형 전체 넓이는 36인데 36을 몇 등분한 겁니까? 넓이가 1대 2니까 1 더하기 2, 3등분한 것 중에 얘는 이만큼이죠. 그냥 약분하고 계산하면 되니까 약분해서 12, 12 곱하기 2 하면 되겠네요. 그죠? 여기 넓이는 24예요. 자, 그래서 우리는 어디 넓이를, 이쪽에 흰둥이 삼각형의 넓이를, 흰둥이, 여기 넓이가 24가 되는 걸 확인했단 말이죠. 그리고 PQC의 넓이를 구해보래요. 자, 그럼 PQC 어디 있냐면 이렇게 되어 있는 PQC 이쪽의 넓이입니다. 최종 여기가 궁금했던 거예요. 그러면 다시 꼭지점을 공유하는 높이와 같은 삼각형입니다. 왼쪽, 오른쪽. 넓이 비는 밑변 길이비니까 2대 1이라고 해서 아, 요만큼은 여기 흰둥이 전체를 2대 1로 나눈 것 중에 1만큼이니까 PQC는 24를 2 더하기 1, 3등분한 것 중에 하나만큼이었죠. 이렇게 구하면 되죠. 약분하니까 8이네요. 정답은 8이 되면 되겠습니다. 넓이니까 제곱센티미터, 제곱센티미터를 붙여주면 되죠. 괜찮죠? 넥스트 또 가보겠습니다. 자, 3-1번이고요. 문제를 먼저 읽은 뒤에 다시 정리해가면서 해볼게요. 자, 그림과 같은 ABC에서요. M 여기는 BC의 중점입니다. 그리고 AM 위에 한 점 P를 잡아서 여기가 3대 1이에요 라고 주고 ABC 넓이는 48입니다. 이렇게 줬어요. 삼각형 ABC의 넓이는 48입니다. 이렇게 줬어요.
그런데 삼각형 PBM의 넓이를 구하세요 라고 합니다. 삼각형 PBM의 넓이를 구하세요 합니다. 다시 문제를 확대시킬게요. 자, 보니까 이 부분은 중점이었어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BM 대 MC는 1대 1인 겁니다. 그리고 AP 대 PC가, AP 대 PM이 3대 1이죠. AP 대 PM은 3대 1의 비율입니다. 자, 그러면 가볼게요, 여러분. 우리는 최종 요 부분만큼의 넓이를 구하라고 하는 거예요. 자, 저 부분 도형으로 잘라 들어가는 겁니다. 삼각형 ABC가 있는데 우리가 지금 꼭지점을 공유하는 높이 같은 삼각형이 되어버렸죠. 이렇게. 그래서 왼쪽 오른쪽 넓이 비는 1대1, 절반인 거네요. 자, 그러면 그중 여기 하나만큼의 넓이는 전체 넓이가 48이었어요. 그죠? 48 곱하기 2분의 1 하면 되겠으니까 여기는 24입니다. 자, 그래서 다시 여기만큼의 넓이를 봤더니 얘가 또 높이 같은 삼각형이 돼버렸어요. 꼭지점을 공유하니까. 그럼 넓이 비는 밑변 길이 비 1대 3인 거죠. 그 중에 여기 1만큼의 넓이를 구하라고 한 거니까 여기는 다시 요만큼 노랑이 전체의 넓이 24였어요. 자, 24를 3과 1로 등분했으니까 3 더하기 1, 4등분한 것 중에 하나만큼이네요. 이렇게 넓이 찾으면 되겠죠. 그래서 약분하면은 6이 되고 제곱센티미터가 붙으면 되는 겁니다. 괜찮죠, 여러분? 자, 전체 삼각형에서 내가 속하는 요 도형까지 찾아가는 거예요. 여기가 들어가는 데까지. 먼저 요 부분 넓이 구해. 아, 그리고 다시 거기 안에서 1대 3이니까 높이 같은 삼각형으로 여기를 찾아줘. 이런 거죠. 그럼 이렇게 한 번의 식을 써도 됩니다. 자, 전체 삼각형의 넓이에다가 곱하기, 자, 요쪽은 2로 나눈 것 중에 하나만큼이에요. 2분의 1. 자, 그러면은 여기 넓이가 나왔는데 다시 밑변 길이비가 1대 3이니까 4등분한 것 중에 하나만큼입니다. 곱하기 4분의 1 넣어서 이렇게 찾아도 돼요. 전체 넓이는 지금 48이라고 주었으니까 이렇게 가셔도 괜찮다 이겁니다. 이게 4, 2, 8이니까요. 8, 6, 48로 한 번의 넓이 6을 찾아도 괜찮은 거예요. 자, 넥스트 가보겠습니다. 필수 문제 4번이고요. 자, 지금 보세요. 평행사변형이 들어와 있잖아요. 그죠? 평행사변형. 올려볼까요? 이렇게. 자, 평행사변형 전체 넓이는 56이고요. BP 대 PC는 3대 4래요. APC 넓이 구해주세요. 그랬어요. 자, 그럼 또 그림을 또 확대시켜서 정리를 좀 해보겠습니다. 전체 넓이는 56이라 그랬고요. 자, 전체 넓이는 56입니다. 자, 거기에서 BP 대 PC는 3대 4래요. BP 대 PC. 자, 여기가 3대 4래요. 3대 4래요. 오케이. 자, 그래서 최종은 여기 색칠된 부분, 여기 색칠된 걸로 보이죠, 여러분? 요만큼 넓이 구하세요입니다.
자, 그럼 일단은 평행사변형에서 대각선으로 잘라줍니다. 그럼 여기 넓이는요, 전체 평행사변형의 2분의 1이죠. 자, 요만큼 전체의 넓이는 56 곱하기 2분의 1입니다. 그러면 28로 얻을 수가 있고요. 제곱센티미터라고 줘야죠. 자, 거기를 다시 AP 꼭지점을 공유하는 <clears throat> 넓이가 같은, 아니, 높이와 같은 삼각형이 만들어졌어요. 넓이 B는 밑변 길이 B니까 3대4로 나눈 것 중에 여기는 4만큼이죠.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전체 여기 흰둥이 넓이가 28이니까 여기 넓이를 구해봅시다. 28을 3 더하기 4 해서 총 7등분한 것 중에 밑변 길이 4만큼이니까 비례 배분 들어가죠. 자, 그럼 약분시켜서 7, 4, 28이고요. 4, 4, 16이니까 최종 넓이는 16제곱센티미터가 되면 되겠어요. 그럼 만약에 한 번에 쓴다라고 하면 한 번에 56 절반이라고 쓰고요. 그 다음 밑변 길이 3대 4니까 3대 4 나눈 것 중에 4만큼. 그래서 다시 여기에다가 곱하기 3 더하기 4 7분의 4만큼 이라고 줘도 한 번에 얻을 수 있죠, 여러분. 그러면 7이 14, 14 곱하기 4, 4 곱하기 4는 16. 이렇게 한 번에 뽑는 넓이를 볼 수도 있습니다. 4-1번으로 가보겠습니다. <coughs> 자, 4-1번은 약간 좀 이건 좀 아셔야 돼요. 좀 특이한 부분이 있는데, 자, 중요 도형이에요, 여러분. 요거 나오면 좀 불편해요. 자, 전체 사각형의 넓이가 얼마냐면은 80이죠. 자, 그런데 A 대 2D가, A2 대 2D가 5대 3입니다. 5대 3, 비율이 5대 3이에요. 그때 5짜리 요만큼 넓이 구해주세요, 이럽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보세요. 지금 도형의 넓이가 3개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3개로. 근데 평행사변형 넓이는 넓이 공식이 뭐냐면 밑변 곱하기 높이에요. 그런데 여기 S2 보세요. 결론은 이거거든요. S1 더하기 S3는 S2랑 같고 걔는 사각형 넓이의 2분의 1입니다. 이거예요. 전체 넓이 S라고 쓸까요? 전체 넓이 S의 2분의 1입니다. 얘에 더한 거는 얘 S2랑 같고 걔는 전체의 절반입니다. 왜? 평행사변형 넓이는 밑변 곱하기 높이에요. 근데 사각형 넓이는 밑변 곱하기 높이 곱하기 2분의 1 하니까 평행사변형 넓이의 절반이죠. 아, 그렇구나. 그럼 내가 여기 S1 더하기 S3가 얼마인 걸 아냐면 전체 80의 절반인 걸 압니다. 그래서 S1 더하기 S3는 80의 절반 40인 걸 알아요.
40. 그럼 나 거기에서 다시 밑변 길이비로 잘라가는 거랑 똑같으니까 5대 3으로 넓이를 나눠갑니다. 그 중에 5만큼이에요. 이렇게 보는 거죠. 그래서 40 곱하기 5, 3 나눴으니까 8등분 했죠. 그 중에 5만큼입니다로 저기 있는 S1의 넓이를 찾으시면 됩니다. 그럼 약분 날리고 8, 5, 40. 5 곱하기 5니까 넓이는 25제곱센티미터라고 찾으시면 됩니다. 괜찮죠? 자, 해당 문제 중요 문제입니다. 기본 도형이니까요. 기억 좀 잘 해주시고요. 자, 옆으로 넘어가서 55쪽에서 세 문제 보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1번입니다. 얘가 또 기본 도형이에요. 아까 우리 평행 쓱 했던 건데, 근데 이제 온갖 갖가지 문제들로 변형이 되는데 얘가 가장 그 중에 기본의 사이즈. 기본의 사이즈. 자, 이렇게 키워놓고 볼게요. 키워놓고 보겠습니다. 자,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이렇게 평행이 되어 있어요. 평행 슥, 아, 요 부분과 요 부분 넓이가 같더라. 그럼 여기는 사각형 A, B, C, D의 넓이는 뭘로 변환시켜서 찾아도 좋으냐? A, B, E의 넓이로 변환시켜서 찾아도 좋다라는 문제예요. 그래서 문제도 그렇게 되어 있어요. 여기는 A, B, C, A, B, C. 아, 요만큼 넓이가 얼마예요? 10이래요. 그리고 A, C, A, C 좀 잘라놔야 되겠는데? 자, 요만큼 넓이가 10이고요. 요쪽에 요만큼의 넓이는 또 얼마라고 하지? 네, 10이래요. 근데 사각형 A, B, C, D 넓이 구하라는 거예요. 그럼 사각형 넓이는 여기 노랑이 삼각형 넓이랑 같으니까 12 더 10 해서 22입니다. 라고 이렇게 찾아도 괜찮겠습니다. 이거죠. 그죠? 자, 넥스트 2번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2번 문제. 높이 같은 사각형 넓이 B는 밑변 길이 B의 대표적인 또 문제입니다. 이렇게 키우면 되나요? 2번. 자, 문제 읽어보고 다시 그림 키워서 정리할게요. <clears throat> 오른쪽 삼각형에서 BP 대 PC는 5대 2입니다. BP 대 PC는 5대 2예요. AQ 대 QP는 3대 2예요. AQ 대 QP는 3대 2입니다. 근데 ABQ 이번엔 요만큼의 넓이가 15일 때 전체 넓이 좀 구해주세요. 작은 거에서 전체를 찾아가는 문제예요. 방향성의 문제인데 작은 쪽에서 큰 거를 찾으라는 문제로 좀 다른 문제입니다. 자, 가보겠습니다. 다시 정리할게요. BP 대 PC가 5대 2였고요. 5대 2. 그리고 AQ 대 QP는 AQ 대 QP 요만큼은 3대 2입니다.
자, 그런데 ABQ의 넓이가 요만큼의 넓이가 15라고 그랬죠. 여기 넓이가, 자, 여기가 15예요. 자, 그러면 첫 번째 전체 삼각형 넓이 찾아갈 거니까 한번 보시죠. 자, 이렇게 보셔서 높이 같은 삼각형을 준비했단 말입니다. 3짜리가 15예요. 2짜리는 얼마죠? 3, 5, 15, 5배 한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2짜리도 5배에서 요만큼 넓이는 10 이렇게 찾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있는 빈 공간 여기의 넓이만 찾으면 되는데, 다시 큰 삼각형을 보더라도 얘는 꼭지점 A를 공유하는 높이 같은 삼각형이죠. 자, 왼쪽의 넓이는 10 더하기 15 해서 여기는 25의 넓이에요. 5짜리가 25입니다. 5배 했다라는 얘기예요, 넓이가. 그러니까 2짜리는 얼마가 돼요? 넓이가 2, 5, 10, 요만큼 넓이 10 하면 되겠죠. 그럼 전체는 25 더 10 해서 총 전체 넓이 35라고 찾으면 되겠습니다. 비례상수를 곱하면서 빠르게 처리하는 거예요. 3, 5, 15, 2, 5, 10. 이렇게. 괜찮죠? 자, 5번 라스트 문제로 가보겠습니다. 문제 읽고 다시 키워내겠습니다. <clears throat> 평행쓱이네요. 높이 같은 사각형 넓이비도 있고요. 자, 볼게요. AD랑 BC가 평행한 사다리꼴입니다. 네, 맞아요. 두 대각선의 교점을 O라고 해서 AO 대 OC는 1대2예요. AO 대 OC는 1대2입니다. OBC 넓이가 28인데요. DOC 넓이 좀 구해주세요. 자, 가보겠습니다. 그림 키워낼게요. 조건 정리하겠습니다. 자, 뭐라고 이야기했냐면 AO 대 OC는 1대2입니다. AO 대 OC는 1대2예요. 자, 다음 그림은 평행사변형인 거고요. 그리고 OBC 넓이가 28이라고 했어요. OBC, 네, 이쪽의 넓이가 28이래요. OBC, 이쪽 넓이가 28이랍니다. 그런데 색칠된 요만큼의 넓이를 구하세요. 그럼 일단 이렇게 평행하니까 슥 이쪽 보라의 넓이는 이쪽 넓이로 구하면 되잖아요. 그래서 여기 넓이 찾으면 된다는 이야기예요. 근데 높이 같은 삼각형 준비해 놓지 않았습니까? 자, 다시 이렇게까지 연결 지으면은 꼭지점을 공유하는 높이 같은 삼각형. 얘하고 얘의 넓이 비율은 1대 2가 되는 거죠. 2짜리가 20발이니까 1짜리는 절반 되겠네요, 여러분. 그죠? 그럼 여기 넓이 얼마예요? 14죠. 얘도 14이고 여기도 14다. 정답은 14제곱센티미터라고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평행쓱 끝까지 해봤어요. 높이와 같은 사각형 넓이 비는 밑변 길이비 평행이면 쓱 회전시키는 겁니다. 자, 이 평행선이 이렇게 들어와서 이렇게 되고 이렇게 기울어졌을 때도 이렇게 돼요.
평행선은 굉장히 여러 각도로 주어지기 때문에 손 모양으로, 자, 손모가지가 기억해서 문제를 푸는 느낌으로 진행시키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사각형 단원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생하셨습니다.